거기서 뭐해? 가지 말라는 거야? 응?
잘 안 보이는데?
오이? 강아지? 귀여워.
We will soon be arriving at Seoul Station. Please make sure you have all your belongings.
그리고 오히려 다음 회사에 말할 게 있다.
뭐? 반지도 많네.
오늘
나 눈사람 만들고 싶은데.
가자. 간다. 김치찌개.
인형을 두고 왔다, 이거. 보라색이 토끼 인형.
<laughs> 나 새로 만들었어, 파란색으로.
그러니까 파랑 이쁘네.
눈도 파란 눈으로 달았어. 응. 응. 클립 같은 거 사고 싶은데. 이게 약간 여기 마크 느낌이야. 사과. 요거.
사과. 너무 맛있잖아. 미쳤네?
여기 진짜 필름 카메라 찍으면 진짜 미칠 것 같아.
아, 김남준 좋아할 것 같아.
여기 앉아서 딱 책 보는 거지. 나 진짜 별거 다 하다 노트북 갖고 왔지, 책도 갖고 왔지, 다이어리 다 챙겨왔지.
집 나왔어요? <laughs>
<laughs> 싹 가능이야.
싹. 여기 카페 저장해놔야겠다. 마음에 들걸?
좀 비싸긴 한데 괜찮은 것 같아.
응, 마음에 들어. 차라리 나는 조금 더 1, 2천 원 더 비싸더라도 맛있는 데가 나아.
그렇긴 하지. 진짜 어중간한 거보다는.
근데 이렇게 왔는데 맛이 없다. 분노.
근데 이게 비싸. 와, 최악이야.
진짜. 나 이렇게 들고 마시고 싶어.
나 그리고 사람도 생각보다 많이 없어서 너무 좋아.
응?
어, 귀여워.
뭐야, 이거 포토카드 여기도 들었네? 아, 잠깐만. 아씨, 아니, 여기 이렇게 살이 찝혀가지고 살 썰리는.
어, 언니 그거 할래? What's in my bag?
신발 백?
자, 가방을 소개시켜주세요.
갑자기 이렇게 훅 들어오시면. <laughs> 잠시만요. 이거 여기 <laughs> 요 순서가 아니지. 여기로 들어가서 누워.
과연.
들어가. <laughs>
귀여워.
딸랑이 털 같아. <laughs> 보들보들.
딸랑이 털 더 부드럽지 않아?
맞아. 최근에 근데 목욕할 때 돼가지고 좀 털이 떡지기 시작했어.
아. <laughs> 과연.
우선 뭐 아까 소품샵 산 거.
<laughs> 아까 <laughs> 샀던 거.
샀던 거.
자, 뭐가 있나 보자. 파우치.
여성 secret 파우치.
<laughs> 여성 시크릿 파우치.
마법의 날 파우치. <laughs> 요거는 치즈.
너무 웃겨. 어, 뭐야, 귀여워.
이거 예전에 대만 여행 갔을 때 사온 파우치인데 이런 캐릭터 파우치 한참 유행하고 여기에는요 엄청난 것들이 들어있어요.
아. 맞아. 네, 뭐가 들어있죠? 뭔데, 뭔데?
보조 배터리 <laughs> 와 워치 충전 잭.
아, <laughs> Daydream. 아, 나 이거 근데 좋은 거 같아.
이거 되게 좋아. 그리고 선들.
자. 아!
<laughs>
충전기 오늘 외박하셔야 돼가지고.
이거 이런 거 아주 좋거든요.
아, 좋아요, 좋아요.
좋거든요. <laughs> 다이소.
아니, 엄청 많네?
<laughs>
선이 엄청 많네.
거의 좀 잘 많이 들고 다닌다. 맨날 선을 까먹어서 그냥 다 들고 와요. <laughs> 그리고
자, 넥스트, 네, 꼭두기. 아, 우리 이거 안 찍었어. <laughs> 진짜 바보들 아니야?
카페 사진을 열심히 찍고 이거 안 찍었어.
나도 데려왔단 말이야.
나 오늘 한 마리 더 늘었는데 심지어.
에이, 우리 애들 어떡함? 우리 애들 <laughs> 어떡함?
다 나와. 다 나와, 다 나와. 귀여워.
다 데려와 놓고 안 찍었어.
그리고 파우치 있고요.
자,
아까 산 볼펜.
귀여운 슈키 볼펜.
이런 거 해줘야 되나?
뭔데요?
<laughs> 엽서 있고요.
<laughs> 아, 정말.
<laughs> 볼펜 사고 받았고요.
아까 볼펜 사고 받은 열서. 영수증이 있네요.
아, 이거 아까 영수증. 카드 번호 소중해요.
<laughs>
이거는 아까 소품샵에서 막 찍었고요. 망해가지고 다시 찍은 거. 그리고 요거 화장품.
자, 화장품 소개시켜주세요. 과연 네일 아티스트에는?
스펀지 많이 들어와요.
아. <laughs>
더러운 스펀지? <laughs> 아, 이거 좀 부끄럽다. <laughs> 요거는 바닐라 쿨.
자, 봅시다.
<laughs> Yeah.
뒤에 21호. 어? 나도 21호 샀는데?
21. 이거 매트야? 근데?
몰라.
Covericious Ultimate White Cushion 21 노제.
맞네. 그러면 내 거랑 다른 거네. 모이스처인데 나는.
자석이에요.
맞아. 이거 좋더라. 자석.
안 좋은 점. 여기다가 원래 스펀지를 놓고 꽉 잠그고 싶었거든?
아, 그게 안 되네.
근데 자석이라 안 잠겨. <laughs> 그래서 이렇게 들고 다니고.
아.
겁나 좋아요.
포포.
강추. 이만큼 썼어.
좋아요.
립.
바세린.
아, 바세린?
바세린인데 립 틴트라서 색깔 있어.
오.
바르면 좀 쌩얼일 때 바르기 좋아요.
쌩얼일 때 바르기 좋은 틴트. 여기도 립이 많네? 릴리바이레드.
흘린 게 반.
아, 왜?
<laughs> 잘 새.
헉!
근데 이게 좀 닦아놓은 건데 이 밖으로는 잘 안 튀어나오는데 여기 안에 많이 맺혀있어.
응. 헉! 헐.
아무튼 벌써 두 통째.
색깔 예쁘다. 헉! 두통째 꿀템이잖아. 그럼 이거
아, 근데 나는 이런 오렌지빛 레드? 근데 오렌지가 많이 안 들어간?
체리 크러쉬 인척 이름.
Yes. 근데 레드인데 약간 체리 살짝 오렌지 살짝 들어간 레드. 맑은 레드. 요거 어디 거야? 호랭코즈.
처음 들어봐.
인스타 보고 샀어요.
아, 인스타.
<laughs>
초점 안 잡혀. 밴드. 우리 슈키 밴드.
밴드. 슈키 밴드. 파우치는 끝났어요.
아, 근데 이 파우치 좋다.
다이소, 다이소.
나 이런 파우치 못 봤는데?
다이소. 짱 튼튼. 단점. 파우더 제품 넣으면 폭발했을 시 구멍으로 다 빠짐.
아, 이런.
<laughs> 여기도 앞주머니도 보여드려요?
네, 화장품 파우치. 이제 안에 끝인가요?
네. 여기 시크릿 들었어요.
아. 아, 오케이.
예.
시크릿.
또 보라 처돌이 보라색 볼펜.
이거 좋아. 볼펜 좋아. 이거 근데 조금 리뉴얼 됐어.
뭔지 모르고 문방구에서 그냥 샀어요. <laughs> 다꾸러가 아닌 자는 그냥 샀어요.
플릿 좋습니다.
그냥 여분의 지퍼백?
<laughs>
<laughs> 여행러라. 그리고
이어폰, 줄 이어폰.
이어폰, 예, 줄 이어폰. 왜냐면 얘가 방정됐을 때 <laughs> 필요합니다.
충전 안 시키고 다니나요?
잘 안 시킵니다.
이거 뭐 몇이에요?
프로.
아, 오.
처음 나왔을 때 프로 1.
아, 좋은 거 쓰네?
남편이 선물해줬어요.
아, 오케이.
<laughs> 오케이. 3년째 쓰고 있고요. <laughs> 안 고장난 밴드 또 있어요.
아, 아니, 무슨 밴드가. <laughs>
<laughs> 근데 종류 심지어 달라. 이거 좋아.
이거 뭔데?
이거 습윤 밴드 같은 거. 마데카 밴드? 그래서 상처 나고 이거 그냥 연고 없이 착 바르.
오.
방수 밴드보다 좋은 게 그 방수 밴드 오래 붙이면 빨갛게 일어나거든, 피부가. 아파서 접착이 아파. 근데 이건 짱 편해요.
오.
이거는 유명한 거.
유명한 거야?
일본 밴드.
일본에서. 몰라.
약국 가면은 델밴드 중에 얘가 제일 유명한데 접착도 잘 되고 방수도 되고 좀 유연하게 잘 붙는?
오. 오.
이름이 예. <laughs>
몰라.
아, 케어리브? 들어본 것 같지?
위에 영어로 적혀 있었구나.
어.
밑에 그것만 봤어.
이거.
아! 이 유명한 다 공구하게 만들었던. 이거 근데 요즘에 다시 뜨더라?
다. 그리고
누가 썼대. 아이돌 중에 한 명이 이거를 썼대.
아, 진짜?
그래서 손민수 하던데?
심지어 이거 장착하고 머리하러 유튜버분이 운영하시는 헤어숍 가가지고 했다가 그분도 이거를 내가 영업하고 왔어. 그거 보고 신기하셔가지고 이건 뭐예요? 이제 보조 배터리에다가 영업당하셔서 우와 좋다 이러고. 근데 이거 너무 작아 용량.
맞아. 5,000. 아, 4,000이야?
4,500이야.
4,500이냐?
어. 근데 어차피 내 거 미니가 용량 작아가지고.
아, 맞아. 미니로 쓰긴 좀, 핸드크림.
그리고 록시땅.
록스타. 이거 향이 아몬드 딜리셔스.
아몬드. 냄새 고소해요. 맡아보실?
주세요. 조금만 주세요.
오, 많이 나.
오, 좋아.
그냥 무난하게. 끝났어요.
끝.
정리해야지 이제.
귀엽다. 콧물이 떨어지려고 한다.
아, 콧물. <laughs> 콧물 소중해. 열심히 잘라붙였어.
기껏 데려와 놓고. 귀여워.
아, 진짜 라떼는
와, 찰리 푸스. 헤. 이거밖에 없어, 근데. 아까 페이스, 아, 남준이. 페이스. 인디고 페이스. 방탄. 가자, 칼날 가자.
진짜 많이
도대체 이거 왜 먹는지 모르겠다.
까먹까? 그럼 씻는 건 금방 씻지. 살살해요.
어, 깜짝이야.
응?
진짜 다시 봐도 너무 황당해, 이거. <laughs> 침대 왜 가려진 것도 없고. 아, 진짜 다시 봐도 너무 황당한데, 이거? 어떡하지, 이거? 이렇게, 아, 우리는 커플이 아닌데. <laughs>
오늘도 제가 좋아하는 무드가 나올 것 같습니다. 자, 게스트 이름 아이유, 직업 베스트셀러이자 스테디셀러. 진작 나오려고 했는데 에이, 1,000만 안 됐다고 진짜 안 불러주는 건가 싶어 예약 남겨봅니다. 어서오세요.
이거 차 밀려있는 거 실화야? <laughs> 차 아니
어디까지 떨어져?
차 대기 중인 차 실화야? 이거?
야, 수요일 완전 야하.
서면인가? <laughs> 좋다.
저희 지금 집 앞 마실 나왔고요.
<laughs> 맞아, 집 앞 마실로. 그리. 근데 일로 가는 거 맞아.
그래?
어. 저기서 이렇게 건너서 가던데?
아, 그럼 그래서 건너도 돼.
나 약간 이런 운은 좋은 거 같아.
코로나 백신 시키고 냉면 하나 시켜 먹어볼래?
응. 냉면도? 그래?
하나만 시켜 노나 먹어.
나도 왔어, 드디어. 응? 나 그거 있어. <laughs> 어, 언니 이것도 써봐. 써보라고 돼 있다. 저거, 저거. 엄청 잘 돼 있다. 우와, 겁나 깔끔하게 잘 찍혀. 우와, 우와. 좀 신나는걸? 종이도 종류별로 써볼 수 있어.
이게 지금 꺼내고 있는
응, 아니 이거는 이거. 이건 이거.
오늘 그럴 각오로.
아, 계속 와가지고.
랜덤깡.
일단 항목은 이렇게 있고 얘랑 얘는 빼고 나머지는 다 괜찮아.
자, 위시. 빼고 나머지는 오케이.
두구.
아, 이것도 미리 뜯어놓은 거야.
진짜 저번 징징이 사태 <laughs> 이어 진짜
아, 진짜 징징이. 징징이 너무 웃겼다 그때.
오늘은 제발 똥손까지는 아니게. 위시 중에 하나만 나와주세요. 카드는 안 볼 거고요.
카드 내가 먼저 볼래. 오. 자,
똥은 아니야? 그거만 알려줘.
잠깐만.
이거만.
아, 빼고. 오, 오.
똥 없어?
어, 그런 거 같아.
그런 거 같아?
어, 내 뭐가 아니, 아, 뭐가 싫다 그랬지?
아, 너무 싫어. 너무 싫어. 그리고 엄마 옷 입는 거랑 홍난 거.
응. 음.
어, 똥 없어?
아, 똥은 없어.
아, 그럼 돼. <laughs> 행복한 마음으로 뜯어볼게요. <laughs> 어, 뭐야? 너무 귀여워.
바꿔, 바꿔. 아니, 그거 빼지 마.
어, 응, 빼줘요.
빼지 마.
이대로 집에 가져가야겠다.
어, 그대로 집에 가져가.
여보. 이게 끝? 오케이, 끝.
귀여워. 짱 귀여워.
퀄리티 너무 좋다.
응. 아까 그 우리,
<laughs> 귀여워. 아, 근데 완전 one pick wish는 안 나와서 좀 아쉽다.
어, 언니 하나 더 있어. 그거 없어? 조그만한 거 없어?
있어.
그니까. 깜짝 놀랐어요.
뭐야?
책, 책.
아, 공부하는 거야.
귀여워.
숙제. 이렇게.
짱 귀여워.
아, 귀엽다.
진짜 귀엽다, 이거.
진짜 귀엽다. 달 봐봐.
랜덤 깡 성공.
엉덩이. <laughs> 일단 머리에 광이 장난 아니에요. <laughs> 역시.
광 상관없고.
한 번씩 문질러줘. <laughs> 진짜 맨들거려.
나도. 귀여워.
성공적.
성공! 오늘 성공.
행복해요.